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오늘 우리들의 걸음 가운데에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예수님은 자신의 가르침에 놀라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자만이 그 가르치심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먼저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대한 유대인의 반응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예수님께서 성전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해박하고 권위 있게 성경을 해석하시며 놀랍니다. 랍비에게서 배운 적도 없는데도 어떻게 이런 해석을 할 수 있느냐며 유대인들은 의아해하죠. 이러한 그들에게 주님은 자신의 교훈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은 이것이 사실임을 알 수 있다고 하셨죠.
말씀에 대한 바른 해석과 권위 있는 가르침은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려 할 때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런데 유대인들과 세상 사람들은 어떤 교육 과정을 거쳤고 누구에게서 배웠느냐를 중요하게 여기며 그것을 자랑으로 삼죠. 하지만 참으로 권위 있는 가르침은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 할 때 하나님께서 주심을 잊지 마십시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므로 권위 있는 가르침이 우리에게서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안식일에 행한 치유에 대한 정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일을 안식일 율법을 어겼다고 꼬투리 잡아 주님을 제거하려 하죠. 하지만 그들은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하는 것을 용인했습니다. 이렇게 자기 좋은 대로 율법을 적용했죠. 이렇게 한 까닭은 율법을 준수하는 그들의 열심을 드러내고자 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간데없고 인간의 영광만이 드러났죠. 반면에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질병의 묶임에서 풀어주신 일은 율법의 정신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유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죠. 그런데도 유대인들은 주님이 안식일을 범했다고 정죄했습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이 유명한 랍비에게서 율법을 배운 것을 아무리 자랑하고 자신들이 율법에 열심인 것을 한껏 드러내어도 그들이 가르칠 때에는 어떤 권위도 발휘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학벌, 경험, 열심 등의 겉모양으로 상대를 판단하지 말고 율법의 공의를 실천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가로 판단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처럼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어서 저희들의 가르침에 권위가 있기를 원합니다. 겉모양으로 상대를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가를 보게 하옵소서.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게 하십시오. 환우들에게 고침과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성도들의 사업과 직장을 붙들어 주십시오. 이 땅에 공의와 정의의 강수가 흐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